아이씨, 추워 죽겠네 진짜. 씨, 오늘 하필이면 오늘이야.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 저희 집사람이요, 돼지 돼지지 돼지 따뜻하게 해줘 그래가지고요, 제가 아 오늘 추운 날씨를 무릅쓰고요, 무릅쓰고 무릅쓰고 무릅쓰고야 무릅쓰고야.
심해요.
아무튼요, 자, 이 아시바 클램프랑 아시바 뭐라고?
단어도 생각 안 나게. 조인트.
아, 조인트를 이용을 해서요, 돼지집을 후딱 짓겠습니다. 자, 요, 요거는요, T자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쇼핑몰에서요 아시바 클램프 또는 아시바 조인트를 찾으면 이제 용적 없이 뭐 비닐하우스나 개장, 닭장, 뭐 농막 또는 뭐 공구함, 아 공구, 창고 뭐 그런 거를요 아주 후다닥 편하게 실 수, 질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요거 T자죠, T자. T자를 이제 여기에 꽂아서 일단 어, 어디야? 어, 표시해 놓은 부분에 이렇게 딱 놓고요.
거기 선 그어놨잖아.
세우는 거를 미리 이렇게 잘라 놓은 거를요 세워주고 세워줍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세웠고요. 아, 어우 추워.
응, 안 추울 때 했어야지.
어우 추워. 자, 이렇게.
추울 때 이래.
자, 이쪽 이제 가로 부분, 이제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까, 여보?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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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잘 보셨죠? 자, 그걸 갖다가 이제 여기 이제 파이프가 세, 세 개가 거의 모이는 곳이니까요, 튀어나가면 안 돼요. 튀어나가면은 서로 겹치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여기 구멍에서 약간 딱 맞추어서 이 볼트를 하나 박아주시면 됩니다. 아이, 아우 추워. 아우 돼지. 자, 여기도 이렇게 이어주고요. 끝선에 맞춰서. 자, 그리고 이제 세로로 기둥을 만들 겁니다. 자, 자, 표시해 놓은 부분. 자, 여기까지만 들어가면 돼요, 이거.
아따, 손 시려 죽겠네.
야, 여기 들어가면 수습해.
아, 아, 추워! 눌러! 야! 거기 내려, 내려, 내려! 내려!
야!
아, 손 시려. 얘, 쉬운 게 아니네, 그려. 수직으로 박아야지. 밀어! 아이!
어디 들어가?
밀어, 이렇게 좀! 이쪽으로 밀어! 더! 더 밀어! 어! 눌러! 아직 멀었어. 더! 요만큼이나 남았어, 봐봐.
뭐야, 뭐라고?
여기야!
알아.
수직으로 해야지, 수직으로. 좀 밀어야 돼.
됐어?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어?
요만큼! 거의 됐는데, 쬐끔, 쬐끔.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엄마야. 얼었나 보다. 잡아, 눌러야지. 어. 그렇게 눌러, 눌러.
안 보여!
누르라고!
됐어!
됐어? 됐어. 저 끝에 안쪽으로 약간 들어가면 돼. 세 개는 나란히 맞춰야 돼.
안 움직여. 자, 위에 쪽에도요, 이제 이렇게 생긴 걸로다가 이제 기역자로다가 박힐 거니까 딱 맞춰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자,
튕겨.
자, 여기 뚜껑을 다 세웠고요. 이제 가로대를 얹습니다.
어.
이쪽에다가 이렇게 끼고, 어, 어, 얹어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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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로 가. 자, 이렇게 또 얹어주고,
왜요? 끝은 안 껴?
딱 해주고 조여주면 돼, 여기는.
하나라도 쪼여놔야지.
여기도 내려서 딱 맞춰서 조여주고, 허! 아이씨, 됐어. 됐고, 아우, 추워 죽겠네 진짜. 자, 가로대를 이제 이렇게 균형에 맞춰서 여기도 에이, 딱 끼워주면 됩니다. 자, 자, 지금요 이제 돼지 집 문짝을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두 개 만들었고요. 이제 세 칸입니다. 세 칸. 그래서 이제 여기로 보면 여기, 여기는 T 고정구입니다. T 고정구. T 고정구를 딱 이렇게 하고, 여기도 T 고정구를 이용을 해서 자, 이렇게 대충 맞춰줍니다. 자, 여기 사이즈를 보면 육십. 오예. 얼투마죠.
육십. 자, 위에도 거의 육십. 자, 육십에 딱 맞춰줬고요. 자, 높이는 백십오.
여보, 백십오 재서 사인펜으로 그어놓고 맞추면 안 되는 거?
왜? 안 돼, 안 돼, 이걸로. 안 돼, 이거.
안 돼?
아시바. 얘, 얘 꽂아서 안 맞아.
그래요?
왜냐면, 이 볼트 길이 때문에 몇 센치를 잘라야 될지 정확하게 안 보여.
어,
하나 껴주고,
육십. 육십.
육십. 아, 육십이 아니라 얘랑 맞춰야지.
음.
볼트 길이 계산해가지고.
어우,
자, 요거를 또
추워서 어디, 어우.
하나를 끼고, 또 한 개를 맞춰주고.
더 올려야 돼? 됐어? 여보, 이거 맞춘 거야? 왼, 이쪽?
힘들어졌지?
어. 그만 쳐.
이거 백십오 맞아? 왜 왼 이쪽이 올라갔냐?
아, 맞아.
약간 올라갔지.
여기가 땅이 낮아서 그런 거예요. 자, 요렇게 여기에, 여기에 문짝을 하나, 둘, 세 군데 만들 것입니다.
아. 어우.
자, 어우 추워. 시양 돼지 집다가요. 집 짓다가 내가 얼어 죽게 생겼어. 자기도 얼어 죽을 것 같지.
어.
아, 자, 이게 이제 외형 틀은 다 했고요. 이제 문짝, 예, 저쪽에 돼지집 있는 거예요. 거기 있는 거 문짝을 갖다 떼어서 여기다 붙이기만 하면 되고, 또 이제 펜스나 철방 갖다가 가위로 딱 둘러줄 거예요. 그리고 비닐도 해줄 거고, 일단 오늘은 또 여기 지붕까지만 덮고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언제 덮어? 아, 추워 죽겠네. <gasps> 우, 바람. 무겁지도 않더만. 나와도 똑같다, 나와도. 아이, 추워. 맞아야 되는데.
자, 아가씨. 아가씨가 이쪽으로.
아, 그게 있어?
그럼.
끼우는 거야?
응?
끼우는 거야?
아니,
<laughs>
어, 껴야지. 어!
근데 왜 웃지? <laughs> 와, 지붕이다. 아, 우리 돼지 이제 좀 괜찮은 좋은 곳에서 키울 수 있어. 너무 행복해. 어머머머머, 어머. <laughs> 부실해서 그래. <laughs> 아이, 부실. 저렇게 부실할 수가.
에이! 뭘.
이거, 저거를 잘 맞춰야지 비가 안 새겠구나. 저 사이에? 저 사이에 실리콘 싸야 되는 거 아니야?
맞춰야지, 그럼.
응.
아유, 사람 집이요?
아, 그래도 비가 오고 그러면 비 새면 안 되지.
아, 웬만, 아, 알았어, 일단.
추워.
어?
어, 어, 춥다. 안 맞아, 너. 참.
어! 아, 들어가? 들어갔어?
아니? 여기 앞에가 안 들어갔어.
아, 됐어.
됐어.
자, 요런 이제 또 긴 육각 피스를 이용을 해서 파이프에다가만 딱 박아주면
네, 그러니 바퀴겠어. 삐딱해가지고 수직으로 맞춰야지 쑥 들어가네. 지붕에다 난도질하네.
됐. 어! 자! 됐어. 자. 아우, 추워. 자, 이렇게요. 이제, 어, 자기야. 여기서 말소리가 울려. 왜 가까이 와? 부담되게.
얼굴이 겁내 더러워서 한번 찍어주고 싶어서 이거 봐. 아우, 이 밖에서 일하는데 코는 왜 까만 거야 도대체? 아, 지저분해서 아주 못 살겠네.
아우, 추워. 아. 자, 이렇게요.
아, 지저분해.
이제 문짝, 이제 자리도 만들고, 기둥도 다 세우고, 자, 외형, 외형 틀을 다 잡고 지붕까지 덮었습니다.
아, 더러워.
아, 추워가지고요. 일이 진도가 안 나가요. 평상시 같았으면 하루에 다 끝날 작업 같은데. 아우, 추워. 커피 마시러 가자. 아우, 괜찮아. 이제 녹았어. 자, 이래 이제, 어, 추워. 난로 떼러 가자. 왔다 갔다 해느냐고요. 일을 몇 개 못했습니다.
이 정도 많이 했지 뭘 몇 개 못해 이 추위에.
아우, 진짜요. 이, 아, 오늘 날씨가 추운 것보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요. 몸이 얼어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아우, 추워.
갈 거야.
자, 이렇게 돼지집을 후다닥 후다닥이 아니라 추워서요.
아우 추워.
아직, 아우, 추워.
내일은 바람만 안 불면 하겠다.
아,
끝내! 인사해 빨리 가게. 추워 죽겠어.
감사합니다. 아니, 이만 마치겠습니다.
뭘 감사해.